깜빡깜빡하면 준비를 그럼 같이 색깔이 고정되잖아요. 그럼 연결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연결한 거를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를 짧게 누르면 초록색, 빨간색 불이 나와요. 초록색은 아직 하나가 남아있다. 빨간색은 하나가 나갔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연결할 때는 다른 보청기는 이미 연결한 보청기는 멀리다 놔주시고 똑같이 이 초 누르시고 또 깜빡깜빡깜빡 또 연결이 됐죠. 빨간색이 나갔다.
음.
그리고 초록색이 안에 수신기가 있다. 네, 얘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누르면 이런 식으로 빨간색 두 번.
음.
그래서 얘 기준으로 빨간색이 안 좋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빨간색 두 번이면 수신기가 없다.
음.
그리고 초록색이 있으면 수신기가 있다.
음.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